자, 설악산 겨울 산행에 대해 1분 만에 알려줄게. 설악산은 대표적인 국립공원 중 하나로 높이는 1708m로 한국에서 세 번째로 높은 산이야. 설악산 정상인 대청봉까지 오르는 인기 코스로는 두 가지가 있어. 최단 코스인 오색 대청봉 코스와 해발이 1000m부터 시작하는 한계령 코스가 있어. 오색 대청봉 코스는 남설악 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하여 대청봉까지 이어져. 편도 거리는 약 5km 정도 되고 소요시간은 약 3시간 정도 걸려. 이 코스는 급경사 구간이 많아서 초보자보다는 중급 이상의 등산객에게 추천해. 한계령 대청봉 코스는 오색 코스보다 조금 더 쉬운 편이야. 한계령 휴게소에서 시작해 대청봉까지 올라가는 코스인데 편도 거리는 약 8km 정도야. 소요시간은 약 3시간 정도 걸려. 이 코스는 비교적 경사가 완만해서 초보자도 도전할 수 있어. 간단한 팁으로는 설악산 정상은 바람이 강하게 부니 방한에 꼭 신경 써야 해. 또한 설악산은 어느 코스로 가든 정상까지는 모두 힘드니까 참고하길 바래. 그럼 안전하고 아름다운 산행하길 바라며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길 바래.